최근 예능가에는 대형 아이돌도 화려한 댄스도 아닌 한 장구꾼의 이름이 조용히 그러나 끈질기게 회자되고 있다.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제작진이 다시 한번 선택한 인물, 트로트 가수 박서진 이야기다. 이미 수차례 방송을 통해 눈도장을 찍은 그는 이번에는 단순한 게스트를 넘어 프로그램의 정서를 통째로 흔들어 놓는 키 인물로 돌아왔다. 특히 김희철 어머니와의 재회 소식이 전해지면서 방송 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드디어 둘이 다시 만난다, 어머니가 얼마나 좋아하실지 상상만 해도 웃음 난다는 글이 쏟아지고 있다. 박서진과 김희철 어머니의 인연은 생각보다 깊다. 과거 방송 출연 당시 김희철 어머니는 수많은 게스트 가운데서도 유독 박서진의 이름을 여러 번 언급했다. 요즘 애인데도 옛날 정서가 살아있다, 노래에 한이 있고 흥이 있다는 말로 그를 젊은 트로트 계승자라고 치켜세웠다. 녹화가 끝난 뒤에도 대기실까지 찾아가 사진을 함께 남기며 앞으로 더 잘 될 것이라고 덕담을 건넸다는 후문이다. 그 장면은 길게 전파를 타지는 않았지만 제작진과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꽤 유명한 일화로 남아있었다. 그래서였을까? 이번 녹화에서 박서진이 스튜디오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가장 먼저 자리에서 벌떡 일어선 사람은 다름 아닌 김희철의 어머니였다. 모니터만 보며 웃던 평소의 여유로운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소녀 팬처럼 두 손을 모아 들고 연신 어머, 진짜 왔네를 반복했다. 옆에 있던 신동엽이 우리 어머니들 이렇게 빠른 동작 처음 본다며 놀리자 어머니는 쑥스러운 듯 웃으면서도 박서진에게 다가가 꼭 손을 잡았다. 그 짧은 악수 한 번의 녹화장은 순식간에 팬 미팅장 같은 분위기로 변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 재회는 전적으로 어머니의 취향에서 시작됐다. 프로그램 회의 중 한 작가가 요즘 제일 듣는 노래가 뭐냐고 묻자 김희철 어머니가 망설임 없이 박서진 장구치는 노래를 언급했다는 것이다. 그 한마디에 피디는 바로 섭외 회의를 열었고 결국 어머니가 직접 부른 게스트라는 설정이 이번 편의 중심 콘셉트로 잡혔다. 흔히 방송에서는 젊은 아이돌이나 화제의 배우들이 먼저 떠오르기 마련인데 연배 높은 시청자층의 진짜 원픽이 트로트 가수라는 사실은 묘한 설득력을 준다. 정작 본인인 박서진은 녹화 전 리허설에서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좋아하시는지 몰랐다며 연신 고개를 저었다고 한다. 하지만 스튜디오에 들어서는 순간 그는 프로답게 긴장 대신 특유의 환한 미소를 꺼내 들었다. 카메라가 돌기 전 객석에 앉은 어머니들에게 천천히 인사를 건네며 제가 오늘 잠깐이라도 젊은 시절 기분 나게 해드리겠다고 농담 섞인 인사를 던지자 여기저기서 이미 젊어졌다는 웃음 섞인 대답이 돌아왔다. 녹화가 시작되기도 전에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오른 이유다. 본격적인 이야기가 오가기 전 박서진에게 주어진 첫 번째 미션은 어머니 전용 미니 콘서트였다. 일반 음악 프로그램이라면 최신곡 위주로 세트리스트가 구성됐겠지만 그는 과감히 다른 선택을 했다.
장구와 밴드 라이브를 앞에 세우고 장단이 살아있는 곡 꽃이 피고 지는 시간과 대표곡 사랑의 장구를 한데 묶은 메들리를 준비한 것. 첫 박이 울리는 순간 스튜디오에 있던 어머니들의 어깨는 이미 자동으로 들썩이기 시작했다. 흥미로운 건 박서진의 무대가 단순히 신나는 공연에 그치지 않았다는 점이다. 그의 목소리는 후반으로 갈수록 묘하게 여운을 남긴다. 가사 한 줄 한 줄의 삶을 버텨온 세월과 부모 세대가 겪어온 서름이 묻어나는 듯했다. 장구를 힘차게 두드리다가도 가사 속 슬픈 대목에서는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쥐어짜는 모습이 카메라에 그대로 포착됐다. 관객석의 어머니들은 어느새 박수를 치는 것도 잊고 무대만 멍하니 바라보았다. 곡이 끝나고도 몇 초간 아무 말이 없었다. 정적을 깬 건 김희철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였다. 아이고, 이 노래 들으니까 내가 막 젊어지는 것 같네. 그러고는 손수건으로 눈가를 훔치며 요즘은 어디 가서 마음껏 흔들고 노래 부를 데가 없는데 오늘 여기 와서 한풀이하고 간다고 덧붙였다. 그 말에 다른 어머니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고 신동엽은 오늘 녹화는 반쯤 효도 방송이네라며 분위기를 부드럽게 이어갔다. 방송에서 편집될지 여부와 상관없이 그 순간은 분명 하나의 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한 세대의 어머니들이 한참 어린 가수의 노래에 맞춰 청춘을 떠올리고 그 가수는 무대 위에서 부모 세대의 시간까지 대신 노래해준다. 아이돌과 예능이 넘쳐나는 요즘 이런 장면은 오히려 더 낯설고 새롭게 느껴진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예능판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그는 빠르게 소비되는 웃음 사이에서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들의 정서를 정확히 건드릴 줄 아는 몇 안 되는 젊은 가수다. 이번 방송에서 주목해볼 지점은 또 있다. 박서진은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도 늘 어머니 세대의 삶을 기준점으로 삼았다. 어린 시절 장구를 배우던 이야기, 지방 행사장을 따라다니며 본 트로트 인생의 단면들을 풀어낼 때 그는 한 번도 자신을 영웅처럼 포장하지 않았다. 대신 그때 그 무대에서 박수 쳐주던 어르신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도 없다는 겸손한 어조를 반복했다. 그 진심은 화면 너머 시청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질 것이다. 제작진이 그를 미운 우리 새끼에 다시 불러들인 이유도 결국 그 지점일 것이다. 이 프로그램은 겉으로는 철들지 않은 아들들의 일상을 보여주는 예능이지만 실은 부모 세대의 마음을 다독이는 가족 관찰기다. 거친 농담과 웃음 속에 숨어있는 건 그래도 내 자식이라서 사랑한다는 조금 촌스럽지만 분명한 마음이다. 여기에 박서진의 트로트가 더해지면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하나로 이어진다. 노래 가사와 어머니들의 눈빛, 그리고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웃음까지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키게 되는 셈이다.
방송 업계에서는 벌써부터 효도 판타지와 레트로 감성을 동시에 잡은 캐스팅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젊은 세대의 시청자에게는 장구치는 신기한 가수로, 부모 세대에게는 요즘 보기 드문 정통 트로트 가수로 통하기 때문이다. 한 예능 피디는 아이돌을 섭외하면 화제성은 있지만 부모 세대 시청자들은 화면을 그냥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다며 박서진 같은 아티스트는 세대 간 접점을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훨씬 가치 있는 카드라고 평가했다. 단순히 웃고 끝나는 출연이 아니라 시청자들의 기억 속에 남는 장면을 만드는 게 요즘 예능의 진짜 경쟁력이라는 이야기다. 이번 출연 소식이 알려지자 온라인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도 활발하게 반응했다. 우리 서진이 드디어 미우새 재입성, 장구 들고 스튜디오 찢으러 가는 길인가요? 같은 글들이 줄줄이 올라왔다. 특히 김희철 어머니 팬들 사이에서는 어머니가 하루 종일 기분 좋으시겠다, 사위 삼고 싶다는 말도 나오겠다는 농담이 오가며 일종의 연합 응원전까지 펼쳐졌다. 이미 방송 전에 형성된 이 기대감만으로도 이번 회차가 적어도 평범한 한 회로 끝나지는 않으리라는 사실을 충분히 짐작하게 한다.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박서진이 등장하는 회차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구일 일요일 밤 아홉 시 오 분에 전파를 탄다. 단순한 게스트 출연으로 잠깐 스쳐 지나갈지 아니면 또 한 번 레전드 장면을 만들어낼지는 아직 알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김희철 어머니를 비롯한 수많은 시청자들이 그날 밤 리모컨을 내려놓고 티비 앞에 조금 더 오래 머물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다. 그리고 누군가는 오랜만에 어깨를 들썩이며 따라 부르고 또 누군가는 조용히 눈가를 훔칠지도 모른다. 그 모든 감정의 중심에는 장구를 두드리며 노래하는 한 젊은 가수 박서진이 서 있을 것이다.